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니카에서 서부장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클래스 5세대 E300 AMG 라인을 가지고 나와봤고요. 최초 등록일은 2019년 2월 26일이고요. 주행거리는 4만 킬로의 가솔린이고요. 외관 색상은 실버에 실내 색상은 브라운 시트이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판매 금액은 4,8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에 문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LED 헤드램프 영롱하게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고속도로 주행을 많이 안 해서 그런지 헤드라이트에 돌방이나 기스 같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S클래스도 채택을 해서 사용하고 있는 multi-beam LED 헤드램프를 사용하고 있고요. 야간에 시안성이 참 좋다고 고객님들이 품평이 있습니다. 휠 쪽에 AMG 마크 박혀있는 것만으로도 참 고급스럽고요. 휠 스크래치 없고요. 타이어 tread는 70% 정도로 보이네요. 전면 틴팅 30% 열차단 프리미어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전면부 캐릭터 라인 매끈하게 잘 빠졌고요. 사이드 리피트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밑에 측면 카메라까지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어 틴팅 열차단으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또한 깨끗하고 특이사항 없습니다. 운전석도 신차급이네요. 후면부 캐릭터 라인도 매끈하니 잘 빠졌네요. 루프까지도 광택 잘 되어 있고요. 후면부 틴팅도 깨끗하고요. 트렁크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파워 트렁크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 글라스 틴트 열차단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E클래스의 트렁크는 무난하고 편안하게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그 밑으로는 수납 공간 조금 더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트렁크 한번 닫아 볼게요.
자, 이번에는 운전석 열어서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mbient가 제일 눈에 띄고요. 정말 굵직하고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와 부메스트 스피커, 그 다음 밑으로는 윈도우 스위치, 사이드 미러 버튼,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고요. Ambient light는 색상 다 변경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색상으로 아시죠? E300 기본 모델에는 들어가 있지 않죠. 차선 이탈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쪽은 헤드램프 조절 스위치고요. 자, 신형 핸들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 우측으로는 오디오, 블루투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계기판에 4만 킬로, 4만 153 킬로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우측으로는 내비게이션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티맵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 밑으로 보시면 에어컨 공조기 버튼과 오디오, 라디오, 이렇게 내비게이션 작동할 수 있고요. 이쪽으로 수납 공간 재털이 이렇게 있고요. 키 두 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중앙에 있는 다이얼로 모든 메뉴들 작동하실 수 있고요. 드라이빙 모드, 주차 센서, 카메라 오토 스탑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은 콘솔 박스고요. 용량이 커서 소품들 많이 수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조수석 당연히 1, 2, 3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확인해 주시고요. 그 위쪽으로는 블랙박스 정품으로 2채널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2열 한번 확인해 볼게요. 문 쪽으로는 열선 시트랑 부메스터 스피커 장착되어 있고요. 2열도 ambient light는 확실히 임팩트가 있네요. 브라운 시트 참 멋스럽고 고급스럽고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2열에서 보는 1열 모습이고요. 아쉽게도 파노라마 선루프는 빠져있지만 와이드 선루프라 개방감이 참 좋은 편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ambient light를 자동으로 변경되게 설정해놔서 계속 변하고 있네요. 요번엔 파란색. 2열 가죽 시트 상태는 1열보다 조금 더 깨끗한 상태이고요. 보통 대부분 차들이 다 그렇지만 2열에는 사람들이 많이 안 타기 때문에 대부분의 차들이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1열 가죽 시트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엉덩이 쪽은 살짝 사용감이 있고요. 연식이 있기 때문에 사용감이 뭐 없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겠죠. 네, 조수석은 운전석보다는 훨씬 더 깨끗한 상태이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실게요. 네, 가솔린의 정상적인 엔진 소리였고요. AS가 남아있기 때문에 뭐 다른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Around view를 까먹고 안 찍었네요. 지금 찍어 드릴게요. 화질이 조금 뿌옇게 나오는데 그렇지 않아요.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제 핸드폰이 카메라가 조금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지금 촬영 다 마쳤고요. 시운전을 밖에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상품용 차량은 보험이 가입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주차장 한 바퀴 돌아보고 있고요. 이렇게 돌아만 봐도 코너링이나 주행감이 정말 뛰어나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고요. E클래스 보시는 분들의 특징이 BMW 5 시리즈랑 많이 비교를 해가면서 보시고 계시는데요. 디자인과 내구성 면에서는 벤츠가 훨씬 더 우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도착해서 어라운드 보면서 주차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할부 리스 대차 하실 분들 좌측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할부나 리스는 초저금리로 가능하기 때문에 꼭 전화 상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영상 끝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주차 끝.